더끄티비.
네, 안녕하세요. 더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청 앞에 있는 아이스 스케이트장에 가고 있습니다. 바로 저기 앞인데요. 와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세종시청 앞에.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는데 어, 이렇게 아는 <laughs> 사람도 있고 너무너무 반갑네요. 자, 한번 볼게요. 운영 기간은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 십칠일까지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을 하네요. 그리고 주말하고 공휴일은 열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이용시간은 일 회 한 시간 삼십 분, 그리고 나서 정비시간 삼십 분, 이용요금 이천 원인데 세종시민은 할인을 해서 천 원에 노약자, 임산부, 장애인은 무료입니다. 아, 장갑이 없으면 입장이 불가능하다는데 위험해서 그런 거겠죠? 네. 스케이트 보조기구 안내, 대여, 대여비는 이천 원이네요. 한 타임에 이천 원이에요? 스케이트 강습 안내, 기초반, 주말반 모집을 합니다. 운영시간은 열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인원은 다섯 명은 십이만 원, 개인 세 명은 십오만 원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이야, 어마어마하다. 우와, 와, 하늘에 만국기 있고요. 와, 재밌겠다. 어렸을 때 타보고 안 타봤거든요.
Wish I could say thank you to Malcolm, 'cause he was an angel. One taught me love, taught me pain. Now I'm so
와, 여기 안에 무슨 박스, 디제이 박스라는데 물품 대여시는데 한번 볼게요. 자, 안에는 이러한 간이 매점이 있습니다. 와, 라면 많네요. 혹시 빠세도 있나? 빠세는 없나요? 네, 빠세는 없네요.
그래서 다음 타임 대여하시는 분들은 두 시 사십오 분에 다음 타임 대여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간이 화장실도 있고요. 저도 타고 싶은데 장갑이 없어요. 장갑이. 아, 맞다. 차에 장갑 있다. 아, 어떻게 타봐야 되나? 어떻게 할까요? 타볼까요?
아, 나 잘 못하는데. 아까 표가 매진이 돼가지고요. 그래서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돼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배터리도 나가가지고. 추워, 추워. 아, 장갑을 놓고 왔어요. 아, 장갑이 필수라서 또 위험하니까 장갑 가지러 가야지. 아, 장갑을 놓고 와가지고 다시 갔다 왔네. 이백육십이거든요.
이거 주시면 돼요. 이거 팔목에 차주세요.
네. 이거는 팔목에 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드릴까요?
아, 이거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친절도 하셔라. 자, 스케이트 이백육십짜리 발 사이즈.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이즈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스케이트가 쫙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 라카룸도 있고요. 오백 원짜리 동전 투입구 하나면 소중한 물품을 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는 이렇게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대가 있어요. 네. 아, 아, 덕구야, 이걸 풀어야지. 멍청한 놈아.
그 그랜저 사신 분.
어, 그러니까. 봤어. 이거를 아까 이렇게 열었는데 이게 안 나오잖아. 이거를 여기를 잡고 이렇게 벌려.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해했어. 어떻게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인사 한번, 출연 한번 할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셨어요?
봤어요. 네, 봤죠?
어, 어때요? 실물로 보니까 유튜버, 이 라이징 스타 유튜브를 보니까 어때요?
아, 실물이 더 잘생기셨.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더 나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사이즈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거. 헬멧 사이즈는 딱 맞게. 자, 이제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쪽으로 와봐.
너 유튜버래, 유튜버래. 유튜버래. 이거 더끄 더끄. 저분.
자, 어디서 오셨어요?
세종에서 왔어요.
세종 어디 중학교 다녀요?
나래쳐요.
아, 초등학교예요. 미안해요. 네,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내고 있어요? 스케이트 재밌어요?
네.
와, 그래요. 오케이. 안전하게 타고. 장갑, 목장갑 꼈네? 목장갑 어디서 난 거예요?
여기 사야 된대요.
아, 팔아요. 그래요. 하여튼간 안전운전, 아니, 안전하게 스케이트 타고요.
더끄티비 화이팅!
오케이, 고맙습니다.
이거 푸샵이 없잖아요.
그 팬사인회 하고 좀 여유가 생긴 핫팩을 우리 세종 시민분들께 제가 좀 나눠드리려고 해요. 네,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는다고. 자, 아저씨가 들을게.
예. 아저씨 인싸되니까 좋아요?
하나, 하나, 둘.
야, 우리.
핫팩 드릴게요. 핫팩, 핫팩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핫팩 받으십시오.
왜 그러니?
세 개 주세요.
세 개. 세 명이에요. 그래요. 내가 믿을게요. 자, 여기요. 자, 여기. 자, 우리 애기들 핫팩 받으세요. 자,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한 사람당 하나씩. 더끄티비, 더끄티비. 아, 여기구나. 저 거기 위험해. 내려와야 돼. 자, 우리 애기들 공주님들 핫팩 가져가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공주님 핫팩 받으세요. 우리 왕자님도 핫팩.
아저씨, 야, 중간에 꼈어요.
아, 왜 꽂어?
끈게 아니 꺼진 거예요.
아, 중간에 여기 잘못 눌렀어요.
그냥 연결하면 되죠.
다시 찍어. <laughs>
에, 너 이게 그거 해봐. 뭐?
둘이, 아, 원래 아는 친구들이에요?
아, 아니, 몰라요, 몰라요.
아니요. 몰라요.
아, 몰라요?
네.
투면, 투면, 투면.
아저씨도 처음 봤잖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핫팩 세 개 남았. 세종시청 앞에서 아이스 스케이트장에서 세종을 소개하는 어, 미흡한 영상이었지만 즐거우셨나요? 자, 더끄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